경주리 1000m 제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마 오영일 기수의 빅토리아가 좋은 출발 보이면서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2위는 최시대 기수의 5번마 정상정복 추격합니다. 7번, 5번 두 마리가 앞서고 3, 4, 6번에서는 3번마 필걸과 4번마 미스카지노 그리고 아베 기수의 9번마 빅호프가 바깥쪽 모습 보입니다. 7번과 5번 거리차 반마신 정도 좁혀지고 있습니다. 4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1마신 정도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오영일 기수의 7번마 빅토리아, 바깥쪽 2위는 최시대 기수의 5번마 정상정복, 안쪽 3위는 조창욱 기수의 3번마 필걸 추격합니다. 7번, 5번, 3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 1마신 정도 계속 앞서 있는 오영일 기수의 7번마 빅토리아, 바깥쪽 2위에는 최시대 기수의 5번마 정상정복이 추격합니다. 안쪽 3위는 3번마 조창욱 기수의 필걸입니다. 7번, 5번, 3번 그 뒤쪽에는 4번과 9번이 중위권 형성하면서 앞선 선두 두 마리를 추격합니다. 7번과 5번 두 마리가 직선주로 계속 1위와 2위 유지합니다. 이제 남은 거리 120m, 안쪽 선두는 오영일 기수의 7번마 빅토리아, 바깥쪽 2위 5번마 정상정복 바깥쪽에 치고 나옵니다. 5번마 정상정복 종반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7번, 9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1000m 제1경주 7번마 빅토리아 계속된 선두였습니다만 결승 전방 50m 지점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최시대 기수의 5번마 정상정복 계속해서 치고 나오면서 종반 역전에 성공하면서 5번, 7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